반대 방향. 폼 롤러 있는 쪽으로. 그렇죠. 거기까지 선생님. 어, 오케이. 어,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오늘 선생님 지난 시간에 저한테 허벅지 앞쪽 힘들다고 했던 거, 거기 오늘 케어해 볼 거거든요. 먼저 하체의 문제는 종아리를 해결하지 않고는 선생님 음, 힘들어요. 어, 선생님이 원하는 걸 선택해봐요. 분리그로 종아리를 풀어도 좋고 코렉터를 이용해서 풀어도 좋고.
어, 블록으로 할까요? 바로 블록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 해요. 자, 블릭 두 개를 선생님, 아, 블릭 한 개 있죠, 선생님 지금.
네.
음, 그러면 블릭을 벽으로 선생님 가져갑시다. 자, 선생님 폼 롤러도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선생님이 화면에서 잘 안 보여서요. 어, 좋아요. 가지고 와야 되겠죠. 네, 그리고 자, 왼다리는 선생님 바닥에, 그리고 지금처럼 오른 무릎은 폈으니 왼 무릎은 지금처럼 구부리고, 자, 오른쪽 발 뒤꿈치는 바닥에 닿았으니 왼쪽 발 뒤꿈치는 바닥에서 띄워줍니다. 그리고 전체 근육을 건드릴 수 있는 방법. 자, 오른쪽 골반이 오른쪽 옆으로 빠지지 않도록 오른쪽 고관절과 오른쪽 발목을 일직선상에 두면 돼요. 그러면 종아리에서부터 허벅지까지 전체 근육을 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균형으로 몸을 풀어내는 겁니다. 양쪽 엉덩이가 똑같이 벽에, 양쪽 날개뼈가 똑